네, 우리 시간 다시 한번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 또 앞뒤에 계신 분들 인사하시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우리 축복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환영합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맥추감사 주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세 개의 큰 절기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신 절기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시고 구원하셨을 때 지키는 감사절기 유월절이 있고, 동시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얻게 하신 열매에 대한 감사의 절기로 이제 맥추절과 수장절 혹은 추수감사주일이 있습니다. 특별히 맥추감사절은 밭에 뿌린 첫 열매를 거둔 것에 대한 감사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말씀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광야에 있을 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는 것은 무언가를 가지고 생활하는 그런 삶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광야의 삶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에 나가면 만나를 거둘 수 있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거두게 하셨지만 그것은 땅에서 거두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늘에서 비같이 내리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고한 것이 없이 먹을 것을 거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통해서 때로는 메추라기를 통해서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주신 것으로 인해서 매일 감사할 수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용할 양식을 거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이 오늘의 말씀은 지금 광야에서 거두는 만나와 메추라기에 대한 감사의 말씀이 아닙니다. 감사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만나를 먹고 있고 메추라기를 먹고 있고 광야에서 그 은혜를 누리고 있지만 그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가 아니라는 거죠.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는 것은 현재에 대한 명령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이 명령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려면 그들의 삶에 두 가지가 먼저 선행이 되어야 하는데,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면 광야를 통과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이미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과 전쟁을 치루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광야 생활을 시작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첫 열매로 드리는 감사, 첫 열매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는 일은 지금이 아니라 아주 먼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맥추절을 지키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할 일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한 다음에 그 땅에 씨를 뿌려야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씨를 뿌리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누군가가 이미 씨를 뿌려서 열매를 거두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 요단강을 건너고 길갈에서 그 땅에서 나는 첫 소산물을 먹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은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은 것에 대한 열매를 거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땅에 정착하고 살고 있던 사람들이 심어 놓은 것을 이제 먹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킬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고가 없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유월절엔 절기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때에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기만 하면 됐습니다. 하지만 맥추절을 지키고 혹은 수장절을 지키는 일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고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땀을 흘려 수고하여 거둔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해야 할 수고는 들어가서 씨를 뿌리는 수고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씨를 뿌린 다음 그 씨가 잘 자라게 하도록 하는 수고를 해야 하는 거죠. 또 자란 후에 열매를 맺는다면 그 열매를 거두는 수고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합니다. 그럼 수고와 감사는 일정한 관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고한 것은 심은 것이죠. 혹은 자라게 하는 것이고 열매를 거두는 것인데, 감사는 이제 열매이거든요. 근데 심은 것을 거두는 일을, 심은 것을 열매를 거두는 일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감사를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열매는 자신이 수고한 것에 대한, 씨를 뿌리는 수고든 자라게 하는 수고든 거두게 하는 수고든 수고한 것에 대한 대가로 여겨지기가 쉽습니다. 사람이 수고한 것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것은 어떤 땐 당연한 거죠. 그래서 수고한 것이 많을수록 감사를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실 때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포도원 주인은 일꾼들을 한 데나리온씩 주기로 약속하고 자신의 포도원에 데려와서 일하게 합니다. 그래서 주인의 포도원에서 일하게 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 아침 6시부터 일찍 나와서 일을 하게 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오전 9시에 나와서 일하게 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정오에 나와서 일하게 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오후 3시에 나와서 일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후 5시에 나와서 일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처음에 자신이 포도원에 가서 일하게 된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포도원 주인이 자신을 불러주지 않았다면, 일꾼으로 써주지 않았다면 이 사람은 그날 돈을 벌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저녁 곧 결산하게 되었을 때 이 포도원 주인은 일꾼들에게 약속한 대로 모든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씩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아침 일찍부터 온 사람은 12시간 일했고 가장 늦게 온 사람은 1시간만 일했습니다. 그러니 먼저 온 사람이 더 받을 줄로 생각했다가 한 데나리온을 받고 그 한 데나리온을 준 집주인을 원망하게 됩니다. 왜 약속한 것을 받았는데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온 사람은 그 집주인, 약속한 것을 그대로 준 그 집주인을 원망했던 걸까요? 그 이유는 자신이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것을 수고하여 받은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인은 일한 사람들에게 수고한 것으로 준 것이 아니라 약속한 것으로 주었던 겁니다. 마태복음 20장 10절 이후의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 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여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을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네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하실 때에는 하나님은 어떤 원리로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하시고 거두게 하실까요?
물론 수고한 것이 열매로 맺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얼만큼 수고했느냐, 그것을 보시고 열매를 거두게 하세요. 그러나 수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수고가 무가치하다, 이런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우리의 삶에는 참 많은 수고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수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유에서 열매가 적을 수도 있고 열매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을 했을 때 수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땀 흘렸음에도 불구하고 열매가 없으면 우리는 원망합니다. 사람들이 수고한 것에 대한 결과로 감사하려고 하기 때문에 원망이 먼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아직 수고한 것도 사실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기만 하면 되죠. 그리고 수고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씨 뿌려서 열매 거두는 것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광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이란 지금이 아니라 나중의 일인 걸까요? 만약 수고와 열매로 맥추절을 지킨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지키는 이 맥추절은 사실 의미가 없는 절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에게 맥추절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그럼 맥추절은 첫 열매를 거둔 것에 대한 감사입니다. 그런데 첫 열매를 거둔 것에 대한 감사로 드리는 이 일은 이 일의 의미를 알면 맥추절을 왜 지켜야 하는지 더 분명해집니다. 그러면 첫 열매란 시작을 의미합니다. 첫 열매란 앞으로 맺을 열매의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만약 첫 열매가 없다면 그 다음 열매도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열매가 맺어지는 걸 보면서 아, 이런 열매가 앞으로 열리겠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죠. 이런 모든 일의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된 것입니다. 세상의 만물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통해서 모든 것이 시작되고 그 말씀하신 것들은 이 땅에 반드시 다 이루어졌습니다. 곧 말씀하신 것이 결과, 열매로 맺게 하신 거죠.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늘 기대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열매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그곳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되는 열매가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하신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반드시 맥추절을 지키게 할 수 있는 날이 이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그 첫 열매로 드릴 수 있는 것이 첫 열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더 많은 하나님 주신 축복의 열매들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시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맥추절을 지킬 수 있는 열매도 있게 하시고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이 더 풍성하게 주신 열매도 기대할 수 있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있지만 하나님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신 말씀을 들었을 때 열매 맺게 해줄 것을 기대하며 아직은 열매는 없어요. 첫 열매도 없지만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그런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할 수는 없는데, 예를 들자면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내년 맥추감사 주일에 오시는 분들에겐 다 1억씩 드리겠습니다. 이러면 여러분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그냥 감사하겠죠. 네. 왜냐면 준다고 하니까. 그렇죠? 근데 아직 안 받았잖아요. 아직 받은 건 없는데 그 약속만으로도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씨를 뿌릴 때 작은 씨를 보지만 동시에 그 씨를 통해서 많은 열매가 맺어질 것을 기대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기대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 이유는 경험적으로 씨를 통해서 열매를 맺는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씨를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을 믿기 때문이에요. 만약 씨를 통해 열매를 맺는 일이 있다고 믿는다면 계속 씨를 뿌리죠. 반대로 이 씨를 뿌려도 열매를 못 맺는다, 그렇게 믿으면 아무도 씨를 뿌리지 않을 겁니다. 씨를 뿌릴 때 열매 맺는 것을 기대하지 않는다면 씨 뿌리는 일은 그저 헛수고가 될 뿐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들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열매를 거두어 드릴 때를 분명히 맞이하게 하실 겁니다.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셨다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때를 보게 하실 거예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지금은 열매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기도 하고 메추라기를 먹기도 하지만 광야에서 아직 열매는 없어요. 그래서 맥추절을 지킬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신 그 말씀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아직 받은 것은 없어요. 그런데 감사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이유는 이 첫 열매라는 것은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시작하시고 끝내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시작하시고 흐지부지 끝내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시작하셨다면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2장 13절에도 보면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실 때, 완성하실 때 그 마지막에는 항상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하십니다. 열매는 항상 처음보다 많게 하시는 거예요. 시작을 통해서 번성하게 하시고 시작을 통해서 풍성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실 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제 부르실 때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2장에 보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그때 아브라함은 아직 자식이 없을 때입니다. 아내 사라와 물론 종들은 있었지만 그렇게 둘이었던 거죠. 그런데 12장 1절 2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100세 이삭을 주셨습니다. 이삭은 그런 의미에서 아브라함의 첫 열매이기도 하죠. 그래서 창세기 22장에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것은 믿음으로 순종으로 드리는 것이기도 하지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첫 열매를 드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이스라엘이, 야곱이 이제 애굽에서 종살이하다가 나올 때 큰 민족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큰 민족이 되었는지를 알게 하셨어요. 얼마나 큰 민족이 되었는지 아는 방법은 세보는 겁니다. 그럼 얼마나 돈이 많은지 아는 방법은 돈을 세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보게 하셨어요. 민수기 1장에 보면 1장 45절 46절입니다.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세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실 역사를 어떻게 기대하게 하시는 걸까요? 열매를 통해서, 첫 열매를 통해서 기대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열매는 하나님이 이루실 것에 대해서 앞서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첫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것은, 보여주시는 것은 이 같은 은혜가, 복이 열매가 이곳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이후에는 더 많이 열려지게 하시겠다고 보여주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의 죄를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대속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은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이에요. 예수님이 죄의 삯이 사망인데 그 값을 우리를 대신해서 지불하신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으로 예수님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게 하신 겁니다. 고린도전서 5장 20절, 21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예수님의 그 부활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도 예수님과 같은 부활이 있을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부활의 첫 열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인생에도 그런 열매가 저와 여러분에게 다 열리게 하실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활의 첫 열매가 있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을 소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첫 열매를 통해서 다음의 열매를 기대할 수 있게 하신 거죠. 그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보여주신 약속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는 첫 열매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것들이 첫 열매가 될 수 있어요. 결혼하고 부부가 자녀를 낳으면 아들을 낳든 딸을 낳든 그 첫 번째 자녀가 그 가정의 첫 열매일 수 있습니다. 시편 127편 3절에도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 그래서 자녀를 태의 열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의 첫 열매의 때가 있었습니다. 내가 기도했을 때 처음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기도의 응답이 있게 하신 그 사건들, 그 일들이 있었죠. 그 응답이 내 인생에 있어서는 기도의 첫 열매입니다. 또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어느 순간 내가 정말 믿음으로 해야겠구나 하는 순종을 했던 때가 있습니다. 그 순종이 우리의 이제 남은 인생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혹은 지금까지 신앙생활에 있어서 첫 열매가 될 거죠.
내가 믿음으로 살고자 했던 그 첫 번째가 있다면 그것이 순종을 행한 첫 열매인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드리는 첫 번째 예배가 다 있으셨을 겁니다. 지금은 어쩌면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지만 내가 예수 믿고 처음 내 믿음으로 예배 드린 그 순간, 그 예배 드린 그 날이, 그 시간이 예배에 있어서는 나의 첫 열매가 됩니다. 그런데 그 열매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나요? 열매를 시작으로, 첫 열매를 시작으로 그러한 열매들이 우리의 삶에는 계속 맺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첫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이 오히려 더 풍성해지는 거죠. 한 목사님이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이제 부목사님으로 부임을 하게 됐는데 첫 주에 이제 감사헌금을 드렸는데 첫 열매 감사로 드렸더라고요. 주일날 재정부 정리하면서 결제하면서 보니까 부목사님 이름이 있어요. 근데 보니까 첫 달 월급 전부를 다 첫 열매로 그렇게 드린 겁니다. 그래서 다음 이제 화요일 날 출근한 다음에 따로 불렀어요. 그 목사님 불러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 달 생활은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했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목사님의 대답은 제게 있어서 이것은 이 교회 부임하고 첫 열매입니다. 그래서 첫 열매로 믿음으로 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자기 믿음이니까. 믿음으로 한 거니까. 하나님께 믿음으로 드린 고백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할 게 없는 겁니다. 그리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때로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믿음의 시험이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광야에 있기 때문에 첫 열매로 맥추절을 지킨다는 것에 대한 의미를 잘 모를 수 있어요. 그게 감이 안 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열매를 드리려고 할 때 그때는 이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 그럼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었고 길갈에서부터 그 땅에서 나는 소산물을 먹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은 정복전쟁을 했습니다. 아마 정복전쟁을 할 때는 그 땅에서 나는 것을 먹을 때 전리품으로서 그 땅의 소산물들을 먹었을 겁니다. 다른 사람이 씨 뿌리고 다른 사람이 거두었던 것들을 먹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직접 땅에 씨를 뿌리고 거둔 첫 번째 열매를 드릴 때 전적으로 이제는 내가 땀 흘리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드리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이 어떤 것에 대해서 가치 있게 여기는 기준 중에 하나는 그 일에 혹은 그 물건에 혹은 그 어떤 사건에 얼마나 많은 수고가 들어갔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수공품, 그러니까 우리가 핸드메이드라고 요즘 말하는 이 수공품들이 비싼 이유는 대량으로 생산한 것은 사람의 직접적인 수고가 어떻게 보면 적게 들어간 거죠. 그런데 수공품은 그것을 만든 만들어낸 사람의 한 땀 한 땀의 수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수고가 가득해요. 그래서 그 수고가 가득하기 때문에 그것을 가치로 여겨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열매를 거둘 때 그 열매가 가지는 의미는 남다르죠. 이제는 내가 수고해서 씨를 뿌리고 수고해서 자라게 하고 수고해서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수고하여 가치 있게 여기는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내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면 그만큼 나는 그 가치 있는 것을 누리지는 못하겠죠. 그래서 첫 열매를 드릴 때 그것이 믿음의 시험이 되게 돼요. 이제야 이제 첫 열매를 거두었는데, 여러분, 첫 열매를 내 것으로 여기면 내가 쓸 수 있지만 하나님께 드리면 그만큼 나의 쓸 것은 줄어드는, 없어지는 겁니다. 때로는 줄어드는 정도가 아니라 그것이 또 다른 우리의 삶의 고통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첫 열매의 약속을 기억하면 이 첫 열매를 믿음으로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열매는 그러한 열매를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시겠다는 시작이에요. 이런 열매가 다음에는 더 많이 풍성하게 열리게 하시겠다는 축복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첫 열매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그 이후에 첫 열매를 시작으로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첫 열매를 드리는 일에 약속된 은혜요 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에서 농사를 짓지 않고 땅에서 나는 첫 열매를 드릴 수는 없지만 믿음 안에서 내 삶의 첫 열매로 여겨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 맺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구나, 복이구나. 그것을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보십시오. 하나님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첫 열매를 시작으로 미래에 더 풍성한 복을 얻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주님 앞에 감사로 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은혜를 붙잡고 첫 열매의 축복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맥추 감사 주일을 맞아 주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드립니다. 첫 열매로 주님 앞에 드릴 때 그 열매를 받으시고 역사하시는 축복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간절히 사모하며 부르짖습니다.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장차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하실 약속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맥추감사주일을 맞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합니다. 첫 열매를 드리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시고 첫 열매를 통해서 보여주시고 약속하신 그 축복의 때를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고백 가운데, 이 예배 가운데, 우리의 드림 가운데, 찬양과 우리의 섬김 가운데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